다른 사람들은 다 편하게 부르는 것 같고, 나만 힘든 것 같지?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노래가 잘 되는 것 같다가도, 다음날 똑같은 노래를 다시 부르는데, 그대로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말씀드릴 방법을 깨닫고서야, 아, 이제 목이 안 아프구나. 노래가 편해졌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목으로만 노래했던 저를 정말 편하게 만들어주고, 거기다가 고음까지 더 잘나게 된 방법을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슨하는 상황에서도 효과가 정말 좋았던 방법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딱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좁은 문 통과하기입니다. 노래 부르는 거를 이 좁은 문을 지나가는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에 손을 넣어서 통과해보세요 하면 어떻게 하게 될까요? 손가락을 넣거나 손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 통과해보라고 했는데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걸려 들어가지 지 않습니다. 노래가 힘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좁은 문을 통과하지 않고 뚫고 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아아아 아 소리는 목에서만 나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목으로만 낼때 성대는 짧고 두꺼운 이런 주먹 같은 상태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런 소리가 아니라 지금 여기를 통과했던 이런 소리는 뭐냐면 성대를 길게 하고 얇게 만들어주는 상태입니다. 아, 아 이런 소리는 어떤가요? 아, 와 아, 소리가 완전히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듣기에도 아마 더 편하게 들리실 거예요. 성대가 짧고 두꺼운 상태는 아 이렇게 무겁게 떨어지는 소리예요. 우리가 내야 될 소리는 이렇게 늘려놓고 아. 아! 이렇게 돼야 되는 소리입니다. 이런 소리를 내려면 성대를 길고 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좋은 방법들이 비강공명, 두성, 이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늘려주려고 요 위쪽을 더 쓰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건데 단어는 잠시 내려놓고 말 그대로 성대가 길어지는 느낌을 쉽게 느끼도록 해드릴게요. 놀랍게도 이미 일상생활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무언가 듣고 이해했을 때, 아하! 아하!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진짜? 오, 진짜 하면서 성대를 길게 해놓고 내는 거거든요. 아, 진짜? 이런 게 성대를 늘리는 감각이에요. 이거 할때 진짜 이런 분은 잘 없죠. 노래할 때는 아하 진짜 이렇게 내는 셈이거든요. 노래만 부르면 목이 정말 아프거나 특히나 성가대 하시는 소프라노 분들이 계시다면 노래 전에 꼭 이렇게 해놓고 말하는 연습부터 해보세요. 소리가 납작해지거나 목으로 떨어지지 않게 해줍니다. 실제로 속해 있는 성가대에서는 연습 전에 이렇게 인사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길어져 놓고 위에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해놓고 노래를 시작하거든요. 노래 전에 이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아하! 이렇게 길어지는 감각을 알았다면 이번에는 여기 머리 위에 여기다가 이렇게 좁은 문을 만들어 주세요. 여기다가 소리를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희라는 글자로 할 거예요. 이희, 이희를 요로 보내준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목이 아닌 목에서 벗어나서 위에서 소리를 내게 됩니다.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이희! 이히이히 이히. 약간 이상한 소리가 나죠? 이렇게 풀어줘서 됐을 때 위로 탁 가거든요. 위로 가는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이이 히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부터 목을 잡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이히이히 이히. 이렇게 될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를 이렇게 꽉 잡아서 하기가 어려운 경우라면 히 히로 하면 됩니다. 히히히히 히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좁은 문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가사들을 하나씩 꼬린 시킨다고 생각을 하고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은 성대가 길고 얇아진 상태로 계속 소리를 내게 되거든요. 소리를 그 떨어뜨리고 무겁게 내면은 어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목에 힘을 많이 주게 되고 성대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요 문을 생각하고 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성대가 길어지면서 소리도 가벼워지고 노래 부르기가 훨씬 편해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노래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히 했던 거 있죠? 요거를 세번 해줍니다. 정말 여기에 보내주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위치를 생각하면서 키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히히히히 여기 보내주는 거 요걸 잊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히이 느낌을 기억하면서 그대로 가사를 넣어주는 거야. 히 나의 살던 고 고. 이렇게 되겠죠. 고, 고 아니고, 고향이 높은 음에서 마찬가지요. 예내 머리에 밑에 있죠. 내 머리에 위에 있죠. 이 위치 차이가 소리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히, 히 했던 이 감각, 이 위치에다 놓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모든 가사들을 여기에 넣겠다라는 생각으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히, 유지하는 연습을 한 뒤에 노래를 적용하시면 바로 노래를 할 때보다 훨씬 더 편하게 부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되면 아 하는 주먹 같은 소리예요. 근데 얘를 이렇게 늘리면 아 아. 아 노래를 잘 부른다는 것은 이렇게 성대를 늘려서 얇게 해 놓은 다음에 이 좁은 문을 이렇게 한 상태로 왔다 갔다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걸리겠죠. 걸리지 않게 이렇게 늘려놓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노래를 쉽고 편하게 부르는 방법입니다. 이걸 몰라서 그냥 이 상태로 모든 노래를 불렀습니다. 아더 많이 부르면 언젠가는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했는데 이렇게 부르다 보니까 어떻게든 한 번은 뚫고 가거든요. 그런데 2절 후렴에서 더 좁고 단단한 문이 나타나더라고요. 이 상태로 도저히 뚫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노래 한 곡을 부르기가 어려웠다는 게 바로 이런 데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목으로 노래하지 않는다는 것은 요렇게 만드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노래 부르기 전에 이 좁은 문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꼭 미리 성대를 길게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고음만 내면 히히히 이렇게 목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 부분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이때, 고음을 잘 내려고 목에 힘을 더 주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히히 하다가 너무 높아서 히히! 이렇게 내는 고음은 노래에서 계속 쓸 수가 없어요. 힘을 줄때 애써서 맞춰놓은 이 위에 문의 위치에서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또 목으로만 노래하게 되거든요. 고음을 잘못 내더라도 유지할 수 있는 음을 여러 번 내는 겁니다. 너무 높은 음보다 이 위치를 유지할 수 있는 음에서 연습을 여러 번 하게 되면 그 연습 동안 호흡 근육, 호흡의 힘이 더 탄탄해집니다. 그 탄탄해진 호흡이 위치가 유지가 안 되고 힘을 주게 만들었던 그 높은 음 있죠. 거기서도 목으로 가지 않고 받쳐주는 호흡의 힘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가 유지될 수 있는 음을 여러 번 연습을 해주는 것이 안 나는 더 높은 음을 계속 연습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 호흡이야말로 진짜 노래할 때 필요한 호흡이 됩니다. 잘 내는 음보다 안 나는 음을 많이 연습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더 높은 음을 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잠깐만 내려놓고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모르고 높은 음을 내다가 소리가 잘안 나니까 오히려 목에 집중을 더 했거든요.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노래가 전혀 안 불러졌어요. 어, 목이 아프고 힘들어서 한국 부르기가 진짜 벅찼어요. 이렇게 부르면 누구나 한국만 불러도 목이 그냥 가버리게 돼요. 여기를 유지하는 이 방법이 저를 바꿔준 방법이고 수업을 할 때도 이 위치에 다 고정을 해서 소리를 보내도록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하기 전에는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좋아하는 노래를 하는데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둡냐 항상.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마음은 너무 잘하고 싶은데 이 마음대로 안 돼요. 노래가 마음대로 안 돼. 그러니까 표정이 드러나나 봐요. 잘안 되니까 표정이 어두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방법을 계기로 조금씩 더 밝아질 수 있었습니다. 힘들지 않고 편해지니까 뭐 억지로 웃는 게 아니라 이 전보다는 기분이 훨씬 더 나아지더라고요. 노래 잘해버려다가 이것저것 막 하느라 너무 긴 시간을 헤맸기에 저처럼 시간 낭비하시지 않고. 좀더 빨리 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라는 그 고민들 있죠? 확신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하셔서 꼭 좋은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레슨할 때도 이 방법을 했을 때 소리가 바뀌는 게 들려요. 들어서 느끼는 것 뿐만 아니라 이렇게 내시는 분들도, 어? 뭔가 소리가 다르네요. 목이 좀더 편해진 것 같아요. 말씀을 실제로 하시거든요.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른 것보다 그런 말을 들을 때 이거를 하길 잘했다. 가장 크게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변화가 꼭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